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헤드폰이 한 보따리가 왔어요. 응? 저는 잠시 데논에서 헤드폰을 만든다는 거를 잊고 있었는데 데논이 안 만들 리가 없죠. 데논 자체는 회사가 한 110년이 넘었고 헤드폰, 이어폰 만든 지도 50년이 넘었습니다. 헤드파이를 하시는 분들이든 하이파이를 하시는 분들이든 잠시 생각해보면 일본은 헤드폰 강국이죠. 영미 브랜드들하고 다른 독자적인 영역, 오히려 스튜디오용은 좀 더 많은 활약을 했던 그런 브랜드들이 많은 가운데 데논이 속해 있는 이 마시모 그룹, 사운드 유나이티드 그리고 마시모 그룹으로 이렇게 상위로 올라가는 이 빅 패밀리의 제작 인프라와 그 투자 기반이 최근에 데논 쪽에 조명한 건 헤드폰 쪽이었습니다. 샘튜브가 얼마 전에 그 마란츠의 허라이즌 같은 마시모라는 큰 모회사를 만나면서 마란츠에 이전에 없었던 그런 아주 대형 프로젝트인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을 시도했던 그런 이벤트가 이 데논 쪽에서는 헤오스 리모트 프로그램 기반을 갖고 있는 데논 쪽이 원래 라이프스타일은 좀 더 강할 수 있는데 마시모 그룹 산하가 되면서 데논 쪽에 먼저 시도된 건 헤드폰이었습니다. 헤드폰과 이어폰. 그래서 저희한테 온 제품들이 데논의 플래그십 제품과 바로 그 주니어 AH-D9200, 그 다음에 D7200, 그리고 이어폰인 펄, 이런 제품들이 와 있습니다. 이 제품이 뭐 엊그제 새로 나온 제품은 아니고 작년 하반기쯤에 여러 매체에 이제 소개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 또 때가 돼서 <laughs> 이 라이프 사이클이 점점 짧아져요. 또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싸다, 할인의 대명사 와싸다에서 이 제품들을 개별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미션 같은 헤드폰 앰프처럼 쓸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잘 골라서 패키지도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9200과 7200, 7200은 지금 거치돼 있고 9200이 이게 실질적인 플래그십인데 이 둘의 관계가 묘해요. 똑같이 생겼는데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원래 판매 가격 기준으로 하면 9200은 100만원대 후반, 그 다음에 7200은 100만원대 중반. 이 둘의 간격이 참 애매하죠. 둘의 좀 특이한 차이들이 있어요. 그냥 제품 소재나 구조로 봐서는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다 이럴 만한 게 없습니다. 특히 이 겉으로 봐서는 음악의 사운드 품질에 차별을 둘 만한 그런 포인트를 많이 두지 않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이 ear cap 바깥쪽. 기본적으로 이 두 제품 밀폐형인데 저기 거치되어 있는 7200은 이거를 walnut, 호두나무를 그렇게 깎아서 만든 그런 ear cap을 쓴 데 비해서 이 플래그십인 9200은 대나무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무게도 이 한 10g 정도 더 가벼워요. 들어보거나 이렇게 두드려봐도 대나무 쪽인 이 9200 쪽이 뭔가 약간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큰 의미는 없지만 주파수 대역도 9200이 약간 높아요. 아래쪽은 5Hz부터 시작하는데 그 높은 대역이 56kHz, 7200은 55kHz인데 비해서 1kHz 이게 아마 명목상 내가 그래도 형이야 라고 의식적으로 숫자 하나를 좀 높게 만든, 사실 1kHz 차이 나는 스펙을 보고 아 이거는 더 비싸지만 이걸 사야지 이럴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여하튼 스펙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제품을 이렇게 만져보고 써보면 역시 일본 헤드폰답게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요 headband 쪽, 머리가 닿는 쪽, 여기는 양가죽을 썼어요. 여기가 피로도가 제일 높은 곳이잖아요. 이 양가죽을 써서 이렇게 스티치를 했고, ear cup, 이 볼에 닿는 부분, 여기는 이제 보통 인조 가죽을 쓰잖아요. 이 땀과 기름 이런 거에 오염되지 말라고. 그래서 ear cup은 인조 가죽을 썼는데 사실 이게 양가죽보다 좀 더 보들보들해서 감촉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데논이 만든 제품답게 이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처리한 요크가 돌아맞는 부분이나 높이 조절 레버 이런 것들 아주 정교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9200하고 7200이 케이블 구성이 조금 다른데 9200이 케이블이 두 가지가 들어가요. 일단 실내에서 사용할 6.3mm 핀, 6.3mm 핀이 고정으로 되어 있는 3m짜리 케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이동용으로 개발이 된 3.5mm 핀에 6.3을 탈착할 수 있는 1.3m짜리 케이블이 있습니다. 두 케이블이 굵기가 약간 달라요. 3m 쪽이 좀 더 굵습니다. 그리고 3m 쪽이 케이블이 좀 좋은 거예요. 동에다가 은도금을 한 선재이고 1.3m짜리 케이블은 OFC 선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좋은 케이블은 이 내부 cabling에 사용된 7N copper, 7N 동선으로 내부 cabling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진동판, 이게 중요한데 나노 파이버, 아주 가는 그런 섬유사로 만든 50mm, 그러니까 5cm 진동판을 사용해서 사실 이게 데논 사운드의 어떤 핵심 같은, 그걸로 광대하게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진동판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이렇게 들어보면 이게 참 신기할 정도로 제품의 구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설명되어 있지 않은데, 이 대나무와 호두나무의 차이인지 아니면은 1kHz가 더 높은 그런 대역의 차이인지 소리 차이는 꽤 납니다. 7200도 기본적으로 소리가 좋아요. 소비자 가격으로 100만 원이 넘는 헤드폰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보면 이제 포컬 같은 회사에서 나온 2, 300만 원짜리 그런 아주 귀족 헤드폰들이 있고, 포컬 같으면 셀레스 정도가 한 그 정도 100만 원 남짓 되는 그 정도 등급의 제품이고, 그리고는 소니의 Z1R이 그것도 200이 좀 넘었던 그런 헤드폰이죠. 100만 원이 넘는 헤드폰들은 브랜드를 막론하고 사운드의 어떤 그 품격 같은 게 있어요. 기능 같은 게 추가되지 않은 순수한 소리만으로도 어중간한 스피커들이 부럽지 않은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고, 장시간 시청을 해도 귀가 피곤하지 않은 사용자 친화적인 그런 품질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등급의 제품입니다. 9200과 7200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staging이 가장 커요. 마치 9200은 7200에서 살짝 공간을 오픈한 듯한 느낌? 밀폐형의 그 묵직한 dynamics와 외부 소음이 차단된 아주 정숙한 소리들, 그게 음악에 좀 더 몰입하게 하는데 그 상태로 9200은 조금 더 공간이 트여 보인다는 얘기예요. 대나무가 그걸 가능하게 했으려나요? 여하튼 그게 가장 크고, 섬세하고 이런 건 둘 다 뛰어납니다만 9200이 조금 더 세부 묘사들이 좋고, 그 소위 입자감, 아주 세세한 해상도를 보여줘도 데논 특유의 섬세한 묘사들이 아주 듣기 좋은데, 그게 에너지가 강해져도 귀를 피곤하게 한다거나 날카로운 그런 느낌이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고해상도에서도 음의 감촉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지금 얼마에 살 수 있냐? 대략 절반에서 살짝 높은, 원래 소비자 가격이 한 60% 정도, 100만 원 아래로 내려옵니다. 바꿔서 말하면 그 가격대에 들을 수 있는 아주 뛰어난 헤드폰들을 구할 수 있는 찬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데논 헤드폰의 어떤 특이한 점이나 뭔가 좀 표준적이지 않은 그런 특이한 소리를 내는 그런 헤드폰이 아니에요. 상당히 모든 장르의 보편성이 뛰어나고 특히 고해상도 음원들을 아주 끝에까지 들려주는 능력은 아주 뛰어납니다. 9200이 좀 더 그렇고 하나 그냥 갖고 썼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훌륭한 헤드폰이고요. 그리고 같이 온 이 펄 이어폰, 요게 약간 AKG를 좀 닮긴 했죠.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바둑알 같이 생긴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이 제품도 데논 사운드 스타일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ANC나 이런 뭐 방수 기능들, 이런 기본적인 기능은 당연히 되고, 그 AAT라고 그래서 주파수 특성을 보편적으로 보정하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그게 사운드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헤오스 같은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데논답게 아주 훌륭한 그런 전용 앱이 있고요. 이 제품 이름이 펄인데 펄이 있고 펄 프로가 있는데, 참고로 펄 프로는 블루투스 등급이 하나 높고 무손실 파일을 재생하고, 한번 충전하면 펄은 6시간을 가는데 펄 프로는 8시간을 갈 수 있고, 뭐 그런 미세한 차이들이 있어서 그건 사용자가 선택하면 되는데, 일단 펄 기준으로 하면 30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 근데 이 제품도 이제 지금 행사하는 행사 가격이 10만 원대로 내려옵니다. 10만 원대 블루투스 이어폰으로는 아주 훌륭한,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 필요하신 분들은 훌륭한 이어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을 이렇게 막 반 가까이 할인을 하니까 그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가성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행사하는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가치는 대단히 높습니다. 자, 와싸다에서 이걸 하고 있는 행사, 와싸다에서 행사를 얼마에 하고 있는지는 영상 아래 링크로 알려드릴 테니까 가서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미션 LX 커넥트 DAC라고 부르는, 전에 저희 미션 스피커 리뷰할 때 한번 이거 다룬 적이 있었죠. 기본적으로는 DAC인데 볼륨 컨트롤이 가능해서 파워 앰프랑 연결할 수 있는 프리앰프로 언밸런스 출력을 할 수도 있고, 외부 소스 기기로부터 언밸런스 입력을 받을 수도 있고, 디지털 입력들이 다 있어요. 뭐 optical, USB, 그리고 HDMI 출력 리턴 시키는 영상기기랑 연결할 수 있는 단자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축도 있고, 이걸 또 지금 7200과 9200과 패키지로 하면 그러면 또 가격이 좀 더 싸집니다. 그것도 링크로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시고요. 하여튼 오랜만에 이 데논 제품, 솔직히 데논 제품은 턴테이블이나 그 다음에 CDP나 앰프들, 그게 audiophile하고 가까운 데논의 제품들일 텐데, 헤드폰을 들어보면 헤드폰 품질이 오히려 하이파이보다 조금 더 보편적이라고 할까요? 데논 제품을 하이파이로 안 써도 헤드폰으로는 한번 꼭 써볼 만한, 그렇게 좀 권하고 싶습니다. 아주 싸게 팔고 있단 말이죠. 꼭 들어가 보시고요. 자, 오늘 여기서 이 와싸다의 데논 헤드폰 행사 얘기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